변형 넷볼을 할 수 있어요.
오늘도 즐겁게 체육 수업을 해보아요. 그럼 먼저 넷볼이 어떤 스포츠인지 영상으로 만나볼까요?
신방중학교의 공격 중간 커트됩니다. 혜완여중 올라옵니다. 자, 측면 연결.
센터
다시 안쪽 투입.
골어택 임혜빈 선수.
임혜빈.
영상 잘 봤나요? 오늘은 우리도 영상처럼 넷볼 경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오늘의 학습 목표 다 같이 따라 읽어볼까요?
서로 존중하며 규칙을 지켜 변형 넷볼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경기 도중 다른 학생을 때리거나 밀치기, 넘어뜨리기와 같이 고의적으로 경기를 방해하거나 다치게 해서는 안 된다. 두 번째, 다른 학생이 넘어졌을 경우 누구든 일으켜 세워주어야 하며 경기가 일시 중단된다.
주의사항을 잘 지키며 경기를 진행해보아요. 멋진 경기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규칙을 정확하게 알아야겠죠?
규칙 바로 알기 출발! 규칙 일. 경기를 시작하기 전과 경기가 끝난 후에는 상대팀의 선수들과 악수를 해야 해요.
경기를 시작하기 전과 후에는 서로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 악수를 해요.
우리 멋진 경기를 해보자.
좋아, 열심히 해보자.
규칙 이. 팀별로 금기어를 세 개 정하며 금기어를 말하게 되면 상대팀의 점수가 한 점씩 올라가요.
서로를 상처 주는 말을 사용하지 않도록 상대팀에게 금기어를 정해줘요.
우리 금기어를 정하자.
그래, 좋아. 바보야를 금기어로 정하자.
규칙 삼. 일. 공을 가진 상태에서는 걷거나 뛸 수 없고 몸의 방향만 바꿀 수 있어요.
넷볼에서는 공을 잡고 움직일 수 없어요.
난 지금 공을 잡고 있어서 움직일 수 없어. 우리 팀 와줘.
규칙 사. 그 공을 오 초 이상 들고 있을 수 없어요.
공은 오 초까지만 잡고 있기. 공을 잡은 지 오 초가 지났어요.
아, 벌써 오 초가? 상대편에게 공을 넘겨줘야겠네. 아쉽다.
규칙 오. 공을 가진 선수에게 신체 접촉을 해서는 안 돼요.
공을 든 친구를 건드리지 말고 주변에서만 막기.
아야!
아트. 공을 빼치려다 그만.
친구를 때리거나 건드리면 안 돼요.
규칙 육. 그 공은 반드시 마스킹 테이프로 표시한 네모 박스 안에 찍어야만 점수로 인정돼요.
선생님이 만들어둔 골대에 공을 찍어야 점수를 낼 수 있어요.
와, 내가 골대에 공을 찍었다.
와, 점수를 냈구나. 축하해.
규칙 칠. 이 경기 시간은 십 분이고 정해진 코트 선을 넘어가면 안 돼요.
정해진 코트 안에서만 경기를 해야 해요.
아, 내가 선을 넘어버렸어. 상대편에게 공을 주어야겠네.
규칙 팔. 골을 넣었을 때는 골을 넣은 학생 주변의 모든 사람이 같이 하이파이브를 하며 같이 축하해줘야 해요.
골을 넣은 친구를 다 같이 축하해 주어요.
내가 골을 넣었어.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규칙 구. 한 경기당 최소 다섯 번 이상 공을 받아야 하며 이는 모든 경기에 적용돼요.
우리 모두 공을 잡고 던져보아요.
난 한 번 받았어. 한 번.
난 세 번 받았어. 세 번.
난 한 번도 못 받았으니까 영 번.
규칙 십. 공을 받을 때마다 공을 받은 학생이 큰 소리로 자신이 몇 번 공을 받았는지 숫자를 말해야 해요.
다섯 번 이상 공을 받지 못하면 공을 받지 못한 학생 수만큼 상대팀에게 점수를 추가로 주게 돼요.
세 번째 공을 잡았으니까 에이, 세 번 등.
몇 번 잡았는지 알려주니까 골고루 공이 주어지는걸?
깜짝 퀴즈, 친구가 골을 넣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하이파이브 하기와 다 같이 축하해주기 였어요.
첫 번째 경기에서는 경기 규칙을 차근차근 설명하며 경기를 진행하고 선생님의 개입이 많아요. 두 번째 경기에서는 경기 규칙만 조금씩 알려주고 금기어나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행동은 경기 중에 개입하지 않을 거예요.
경기가 끝날 때마다 쉬는 시간을 가지며 부족했던 점과 잘한 점, 규칙에 대해 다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이제 규칙을 다 알아보았으니 경기를 시작해볼까요?
경기를 해보아요.